여기
네, 강사님, 아니, 소발,
소장님이
소장.
그래.
조금 땡기지. 잠깐만, 이거 땡기줘야지.
바싹 붙여.
자, 소병두 장로님. 목사님보다 더 잘하네, 강의를.
그래.
이제 요거는 지금 나오는 거지. 시원한 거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저는 세마 신학을 하는 장로 서병두입니다.
네. 박수!
세마 153, 세마 클린,
오만, 대박,
세마.
대박.
세마 153, 칼럼니스트, 세마 학당을 운영하고 있고 미스바 대성회를 목표로 하고 전 세계를 놓고 미스바 대성회를 목표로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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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제가 전무후무한 것, 지금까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서 증거하려고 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신 분은 복받은 분이에요.
아멘.
어제도 내가 일부 했지만은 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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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아십니까? 쉐마는 히브리예요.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 자체가 뭐냐? 이긴 자야.
아멘.
이긴 자 신앙, 쉐마 신앙. 저는 어느 교단이나 교파나 소프트라고 쉐마 신앙. 하나님과 나와 관계지 우리가 아니야.
Thank you.
나와 하나님 관계 정리가 안 되면은 아무 소용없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가 우리 조직이 어느 기독교 큰 대형 조직, 대형 목사님, 뭐 큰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나를 구원시키고 나를 천국 인도합니까? 아니요.
아멘.
그래서 저는 쉐마 신앙. 지금까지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하기를 옛적부터 보이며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더니 이는 나의 모든 기뻐를 이루라 하니라.
아, 이제 시원해진다.
이사야 46장 10절.
시원해져.
내가 동방에서 독수를 부를 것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내가 경영하였은즉 행하리라.
아멘. 아멘.
성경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통달한들 또 계시록을 통달해서 먹은들 먹는 것이 뭐 이렇게 찢어서 먹습니까? 뭐 글을 이렇게 들어마십니까? 귀로 들어서 마음으로 깨달아서 소화가 돼서 입으로 다시 증거가 돼야 되는 거야.
아멘. 네.
그게 통달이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귀 하려면 끝이야. 이거 필요 낸다는 거야.
귀에 할례를 가져야 돼요. 지금 귀에 딱지가 다닥 붙어서 창세기부터 지금 6,000년 역사, 6,000년 역사.
성자를 안 하는
들기가 있어. 아, 들을 게, 뭐, 뚫어진다는 건 뭐, 이게?
이 성자를 하면 안 돼.
아, 우리가 이 저게 막 귀뚫어, 귀뚫어, 귀뚫어.
성이
아무도 받지 못하고. 영어도 귀뚫어야 막 들린다.
귀하고
이게 4,000년 역사거든요. 제가 영어로 잘 못 쓰는데 그냥 잘 봐주세요. New Global Age.
어우, 시원하다.
이게 Age.
시원하다.
Age. EOC. 계시록 11장 15절에 천사의 작은 손이 작은 책이 있는데 너는 이 책을 갖다 먹어버리라.
아멘.
아, 그걸 갖다 받아 먹어버리니 입에는 꿀같이 달달히 말씀이야. 근데 이걸 소화하려니까 배에서 쓰게 되더라.
인터넷 인터넷
세상 나라가 우리 주 그리스도 세세토록 왕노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New Global Age EOC. 전 세계가
나온다.
이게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다. 시신세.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다. 이 작은 책을 다 보고 일곱째 나팔을 부르니까 시신세라.
와이파이. 와이파이 번호
와이파이는 없어, 이게.
New Global Age EOC이라.
왜냐면, 저건 내가 핫스팟.
지금까지 듣지 못한 말씀이죠. 지금까지 못 들었죠.
저 하면 돼.
전 세계 처음 발표하는 겁니다. 처음 나팔 보는 것이에요. 일곱째 나팔. 이게 일곱째 나팔이에요. 천년, 천년, 4,000년의 역사.
아웃이 하지.
천년, 천년, 2,000년의 역사. 6,000년의 역사가 지금 한눈에 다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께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하러 왔다. 바리새인 세리들이 네가 누구냐? 감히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 해? 너희의 형제 흘러! 사흘 동안에 비밀 사흘 동안.
아멘.
사흘 동안.
지금 오늘이 2023년 6월 26일, 6일이죠.
6일, 월요일. 예.
어저께가 오순절.
예, 5, 25일.
오순절, 유대를 오순절, 유대를 어저께가. 어제 놀라운 비밀이 밤에 하나님께서 오순절의 역사. 이게 이제 6천년이 이제 2030년 4월 18일. 이거는 2000년이 꽉 찹니다.
네.
희년. 근데 이제 천년기가 이제 7000년기입니다. 7000년기. 그래서 일주일이 제7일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일주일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7000년기. 예? 8000년기냐? 8000년기는 이제 새하늘 새 땅이 새하늘 내려오시는데 이제 우리는 7000년기에 이게 너무나 이게 환란이 들어가는 천년 왕국을 이뤄가는 거예요. 이 누구와? 첫째 부활자와 함께. 첫째 부활자와 함께. 이게 바로 세상 나라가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왕국하는 이게 신신세라. 일곱째 나팔 소리가 부름에, 야, 이 열렸다.
아멘.
계시록을 받아먹고 통달하는 거이 아니라 이 비밀을 알아야 된다. 이 비밀이 뭐냐? 심판과 구원은 동시다. 동시에 일어나. 그래서 심판하고 구원은 오늘날
눈콘 하는 좀 따로
뭐를
그 심판이 뭘로 심판하느냐?
거는 겁니다.
구원은 어떻게 하냐?
거는 거 없어요. 그 있어야 되는
불법이 있다, 불법.
제품이 없어서 잠깐.
아, 원래 없어요. 그 카드 이게
지금
카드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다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늘에 내 아버지 뜻대로 해야 간다. 아버지 뜻대로. 그 뜻이 뭐냐 이 말씀이에요. 뜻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이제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심에 이 성전을 헐라. 이거 사흘 동안에 이렇게 사흘 동안에 이 사흘이 비밀이라. 이 사흘 동안 익히라. 사흘이 비밀이라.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 하루 같고 이와 같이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을 어떻게 더라 생각을 더딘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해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사 회개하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 그날에는 하늘이 큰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풀어지고 하늘과 땅, 땅과 하늘과 모두 다 드러나리로다. 이 뭐 이렇게 풀어지니 너희는 어떠한 데 마땅하뇨? 어떠한 데 마땅하뇨? 도끼가 나무풀에 달려 지금 누워있다. 선한 열매 맺지 못한 나무는 찍어서 풀을 던지리라. 지금이 지금 이때라.
오늘이 26일이죠. 도끼가 나무 위에 지금 놓였다. 회개하고 넓은 길에서 좁은 길을 돌이키라. 말로만 회개 아니라 지금 넓이 멸망하고 있는데 모래성에 지금 우리 천주교로부터 기독교를 전부 다 모래성이다. 모래성. 왜? 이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불법을 행하게 돼. 불법. 이 불법을 안 해야 된다. 아, 우리가 귀신도 쫓아나고 병자도 고치고 2000년 동안 이 초림 예수님 초림하가 2000년 동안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요. 아니요. 불법에 다 떠나가요. 불법. 불법으로 다 했대요. 교회를 이렇게 크게 짓고 우리 한국 교회가 세계에 10개 교회가 있고 이 건물비에 지람이냐? 불법에 다 떠나가라. 이 일이 바로 새일이다, 새일. 아버지 이제까지 다 일하지 나도 일하러 왔다. 이게 새일. 이 비밀이 뭐냐? 10일, 14일, 18일. 이 비밀이란 말이야. 우주를 관통한 숫자 우주. 우주와 북방내 만유를 지지 신께서는 천지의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잖아요. 또 무엇이 사람의 손으로 성주를 받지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신 자시라. 인류 모든 족속의 한 혈통으로만 온 땅에 도와가시고 저 연대를 정하셨으니, 저 연대를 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꼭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시는데 그는 가세 멀리 떠나 계시하리라. 우리가 그를 힘 살며 기도하면 너희 심지 어떤 사람들 말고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니. 신의 소생은 금이나 은이나 보배다 사람이 그 고함을 새겨 만든 것 같이 존재하니라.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었구나. 이제는 어린 사람을 다 회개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천하를 공의로 심판을 작정하시고 심판을 작정하시고 그의 종을 주다 잘 살고서 모든 믿음의 증거를 주셨다. 증거! 오늘날 이게 설교가 아니요. 세상보다 들은 설교가 아니요. 증거의 증인, 두 증인 나타나야 되고 천국은 마치 가루 서말에 뭐냐가 가루 서말을 갖다가 부풀지 않은 누수 같으니라. 마태복음 13장 33절에 또 누가복음 11장 5절에 90절에 떡 세 덩이를 찾아라. 이 비밀을 알으려면은 오늘날 누룩 서말을 여자가 갖다가 불에 그 서말의 누룩을 찾아야 되고, 오늘날 이 비밀을 알려면은 떡 세 덩이를 찾아야 된다 이 말씀이요.
그다음에
네? 이 비밀을 알려면. 그래서 어저께 제가 일부 지금 증거하고 오늘 증거하는데 이 일이 너무나도 중요한 비밀이다. 이 비밀을 모르면은 전부 다 불법이요. 천주교도 기독교가 이제 심판을 받을 이유가 있다.
네.
벌써 2024 4월 1일부터 지금 마지막 나팔을 불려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저쪽에서 강의할 때는 이거 아닌데 어제 여기 개원했기 때문에 지금 열어가고 있습니다. 받은 그대로 New Global Age EOC 이게 시신사랑. 근데 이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비밀이 신구약에 관통하는 숫자야. 아비벌, 양준비, 아비벌
양을 준다.
14일 십자가 죽으신 이날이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아비벌 18일 부활. 성경 66권 전체에 관통하는 이게 숫자라 이 말씀이에요. 유월절은 달의 첫 달로 해서 연의 첫 달로 해서 초하루 월삭이요. 아비월 14일은 유월절에 양 잡는 날이요. 여기 중간중간에 아까 우리 심
신망구, 신망구,
선생님인가? 심한구 선생님이 전화번호가 339라고 했어요.
신망구 회장.
그렇죠? 어제 3339라고 했는데 그게 굉장히 깊은 뜻이 있어요.
3339라고 했으면 3가 한번 들고
3은 성령다 성령. 33, 339. 이거는 아비벌로 이렇게 우리가 유대달력으로 지금 증거하는데 이게 정확한 팩트거든요. 정확한. 근데 AD 지금 태양달력 해볼게요. 이게 AD 30년 4월 5일날 양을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했던 이날이란 말이에요. 자기가 죽으려고 입성해가지고 삼낮 삼밤, 이게 339라는 거. 삼낮 3밤이 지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3낮 3밤 지나서 부활하시고. 이거를요, 너희가 이 성도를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익히리라. 이 사흘의 비밀이 여기 담겨 있다는 말씀이요. 근데 지금 현재 전 교단은 사흘이라고 해서 AD 31년 금요일날 십자가 죽으시고 토, 일 이게 3일로 전 교계가 음행의 포도주로 기록되어 있다.
저는 못 떨어지는데.
이게 불법이다.
네.
이게 지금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지켜야 할 십자가 기념일, 죄에서 해방된 날, 빛의 광복절, 이걸 지켜야 되는데 전부 다 음행의 포도주로 미혹되어 있다.
사람들이 딱 벽걸이 저거 목사 거는 거.
이게 불법이라. 이거를 이제 증거하면은 전 세계가 이제 심판을 받고 이제 다시 연애 사명으로 미스바 대성회 하나가 되어서 전 세계가 이제 하나님의 천년왕국 첫째 부활자로 이제 다시 천년왕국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내가 암송 끝날게요.
예.
예. 계시록 20장에 또 내가 보니 천사가 무지개 열쇠와 큰 수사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용, 옛변 사단 마귀 용물이 잡으니 옛변 사단 마귀라. 잡아서 일절 동안 결박하여 무지개 던져 잠그고 그 인봉하여 천지차 다시는 살지 못했다 잠깐 놓이라.
아멘.
이게 이제 천년왕국사입니다. 사망이 완전히 이제 가두는 불못을 한 거야. 응? 천년왕국 시작되면 이게 첫째 부활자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으로 깨닫고 다시 돌이켜 좁은 길로 해서 생명나무 길이란 말이게.
아멘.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나타났다.
아멘.
이 길을 찾아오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내가 또 보자면서 완전히 심판을 보니까 예수의 증거와 말씀의 목배자 용들과 짐승과 군사의 경배와 이마에 표를 같이 다시 살아서 그리스도가 천년 왕노하니 그 나머지 중에는 천사에 가지 못하자. 이것이 첫째 부활이라. 첫째 부활의 참을 보이고 그러더라. 둘째 삼의 들 단 권세가 거리여 하나님과 그 제사장이 천년도 왕노 아니라 첫째 부활과 함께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린 자 혼자 준비하는 거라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박수 치겠습니다. 네, 다 훌륭합니다.
영감이야.
훌륭한 분이에요. 다음에 강세현 성도를 모실까요? 증산도에 심지는 분이에요. 증산교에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주십니다. 강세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
진짜.
증산도. 증산도. 나오세요. 자, 나오십니다. 예, T 살펴보세요. 태을제가 보세요. 태을제. 여기가 증산도예요. 태을제. 아, 예. 그 놔두세요.